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오랜만에 당신 뒤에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을 예전에 제가 업로드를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갑자기 제 몸속에 있는 댄스 세포가 마구 움직여가지고 한번 이렇게 다시 녹화를 해보려고 하고요. 아, 그때 당시에 그 댄서를 바꿀 수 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는 저고, 아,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사람으로 해볼게요. 어디 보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저, 그 다음에 남동생, 그 다음에 할아버지, 엄마, 벼룩, 그 다음에 새우랑 조개? <laughs> 새우랑 조개 도대체 뭐지? 아, 궁금하기는 한데 오랜만에 돌아왔으니까 이번에 엄마로 해볼까? 엄마의 비밀스러운 사생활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게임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노래는 1, 2, 3, 4, 5, 6, 7, 8, 9, 10 뭐 이렇게 있는데 5까지는 내가 한 건가? 6번부터가 새로운 노래네요. 그럼 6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살짝 못할 수 있는데. 자, 좋아. 자, 엄마의 비밀스러운 사생활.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갔어요? 하고 있는데 방에서 이렇게 혼자 춤추시고 계시는 거지. 자, 좋아. 자, 좋아. 뒤에 문 열린다. 며느라가 뭐하니? 책 읽고 있어요. 하고 있다가 자, 다시 춤춰. <laughs> 아니, 아, 물론 이렇게 방 안에서 막 춤추는 거 들키면 부끄럽긴 한데 너무 열심히 숨기는 거 아니야? 자, 좋아. 엄마 이렇게 댄스 본능. 아, 팩하고 있어요 하면서 팩하는 척 잠깐 해주다가, 자, 좋아. 문 닫고 가시면은, 자, 여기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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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좋아. 딴. 좋아. 지금까지는 아주 스무스하죠? 자, 좋아. 박자 나쁘지 않아, 지금. 노래랑 엄마 춤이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 뭐, 자, 좋아. 이렇게 들키지 않고 26콤보나 했습니다. 자, 좋아. 여기에서 또 요거, 그다음 요거, 요거, 요거. 자, 좋아. 엄마 파워풀한 동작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방금 되게 동작 멋있었는데. 자, 좋아. 여기서 코인 먹어주고 따따따따 이렇게 주면은, 자, 좋아. 완벽합니다. 자, 좋아. 지금 박자감 나쁘지 않죠? 자, 좋아. 할아버지 또 들어오는 거 아니겠지? 오호! 할아버지 안 들어오고 첫 번째 판 가뿐하게 성공. 자, 이제 14코인 먹었으니까 이거 뽑기 한번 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뽑기 한번 해보자. 자, 과연 이번에 나올 것은? 뭘까? 고양이? <laughs> 고양이는 못 참지. 여러분, 고양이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고양이로는 이 7번째 노래 가보자고. 자, 좋아. 고양이, 이냐옹, 나는 고양이라네. 인간이 안 볼 때 얼른 이 휴지 뜯어야지. 와, 주변에 휴지 늘어나는 거 봐. <laughs> 와, 이거 고양이 스킨 되게 좋은 스킨이었나봐. 이거 계속 휴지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자, 좋아, 좋아, 잠깐만. 자, 지금 휴지가 무한대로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자고 있는 척, 자고 있는 척 하고 있다가, 자, 좋아. 다시 뜯어야지. 인간 몰래 휴지 뜯는 걸 너무 재밌어. 딴, 딴, 딴. 자, 냐옹, 졸리다, 냐옹. <laughs> 보통 고양이들이나 강아지들이 사고칠 때 이런 흐름이 맞기는 하지. 자, 좋아. 갑자기 조용해서 한번 들여다보면은 이미 끝난 후죠. 자, 좋아. 이거 모르고 5번 이상 틀려가지고 끝나버렸네요. 하지만 뽑기 할 수 있는 돈은 다 모아졌으니까 뽑기 한번 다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이번에 나올 것은? 뭐야? 아, 음악이네. 아, 새로운 음악 필요 없는데. 어차피 새로운 음악 줘도 제 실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laughs> 못 깰 수도 있어요. 아, 여튼 아까 전에 도전하던 게 이 7번째 노래였죠. 7번째 노래 다시 해보자. 이거 뭔가 노래도 이 고양이 스킨이랑 잘 맞고 아주 마음에 들어. 자, 휴지. 딴, 딴, 딴. 자, 좋아. 지금 휴지 늘어나고 있죠. 지금 얼른 인간이 와서 봐야 돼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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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오케이. 오오오오, 퍼펙트. 연속 퍼펙트 너무 좋아요. 하나, 하나, 아, 두 개 빼도 괜찮아. 냠냠. 아, 몸 닦는 중, 그루밍 중, 크크크. 큰일 날 뻔했죠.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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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한 번 더 온다! 커튼 뒤에 숨었어. 이거 살짝 본 것 같은데? <laughs> 살짝 본 것 같은데 어떻게 넘어가졌죠? 다행이에요. 좋아, 이래서 또 퍼펙트. 따따따따따. 좋아. 이 연속으로 나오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이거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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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코인, 코인, 콩, 콩, 콩. 그루밍, 그루밍 중. 뭐냐, 인간 나가라옹. <laughs> 자, 좋아. 고양이의 사생활도 이렇게 지켜주는 멋진 집. 자, 좋아. 자, 지금은 쉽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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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가 갑자기 몰려서 나올 것 같은데? 오, 불안해, 불안해, 갑자기. 오, 40콤보래, 40콤보 너무 좋고요. 좋아, 좋아, 좋아. 인간 또 안 들어오겠지? 아, 좋아. 인간 들어온다. 아, 아니, 그루밍 중이라니까 왜 자꾸 들어오냐, 옹. 나가라, 옹. <laughs> 자, 좋아. 승질 나쁜 고양이로 변해가지고 다행히 이 휴지 뽑는 건 안 들켰습니다. 이 휴지 팔짝하면서 뛰어오르는 거 봐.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좋아요. 이번에도 코인 15개 생겼으니까 뽑기. 두고두고두고두고두고. 거의 한 판 끝나면 뽑기 한 번씩 할 수 있네. 좋다, 좋다. 어? 갑자기 학이요? <laughs> 학은 또 못 보던 앤데. 학으로는, 아, 무슨 노래가 좋을까? 여덟 번째 노래 한번 해볼까요? 되게 귀여운 노래가 나오네. 이거가 학이랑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학은 또 어떤지 궁금하니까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뭐야?
학인지 두루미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배필? 뭐라고 저거 뭐라 해야 되지? 인간인 척 인간인 척 하고 있다가 다시 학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옷감을 짜다가 다시 인간인 척 인간인 척. 오, 좋아. 인간으로 변할 수 있는 학이었네. 멋있다. 자, 다시 다시 인간인 척. 아니, 자꾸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 저 남자는 누군지도 모르겠어. 자, 좋아. 다시 다시 무릎 꿇고 앉아서 무릎 꿇고. 좋아. 아, 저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아, 이게 내가 동물인 걸 들키면 안 되는 거구만. <laughs> 아니, 근데 들키면 안 되는 것도 안 되는 건데 저 남자가 자꾸 너무 문을 벌컥벌컥 열지 않나요? 아, 이거 내 잘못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인간인 척 인간인 척. 자, 좋아. 이거 옛날에 그 동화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은혜를 갚으려고 그 어떤 남자의 신부가 됐는데 그 남자가 문 열지 말라 그랬는데 문 열어가지고 학인 거 들켜가지고 도망가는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다시 다시 인간인 척. 왠지 그 동화의 그 컨셉인 것 같네요. 좋아. 자, 좋아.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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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 아니야? 끝? 끝 아니야? 오, 이번 판은 첫 번째 try에 바로 깨버렸죠. 아, 내 리듬 감각 어쩔 거야. 아, 자, 좋아. 우선은 또 돈이 16개 생겼으니까 나 뽑기 한번 가야지. 자, 뽑기 두구두구두구. 이번엔 또 뭐가 나올까? 제발 스킨 나왔으면 좋겠다. 스킨. 아, 음악이네. 뭐 음악도 나쁘지는 않아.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여기에 있던 거 중에 이 할아버지 한번 해볼까? 이 할아버지 한번 해보자. 이 할아버지 이 무릎 각도가 너무 킹받아. <laughs> 이 아찔한 각도. 자, 이 할아버지로 한번 춤 열심히 춰볼게요. 이건 또 뭐야? 1, 2, 3 cute magic girl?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 1, 2, 3 cute magic girl이라는 음악에 리듬을 맞춰서 춤을 추는 걸 보면은 확실히 충격적일 것 같긴 하네요. 자, 좋아. 자, 이번엔 할아버지. 오, 각도 봐. <laughs> 1, 2, 3 cute magic girl이라는 노래가 알고 보니까 할아버지 최애곡이었던 거지. 자, 이거 안무 다 외웠어요, 할아버지. 자, 들여다볼 때 얼른 신문 보는 척. 신문 보고 있지롱. 자, 좋아. 자, 이렇게 해주고 또 이렇게 해주고. 좋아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안 들켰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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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10콤보. 오, 좀 빨리 나와요. 오, 닌자 놀이를 하고 있었다네. <laughs> 아니, 근데 춤추는 거보다 닌자 놀이 하고 있는 게 더 부끄러울 것 같은데. 일단 할아버지가 춤추는 게 더 들키는 게 부끄러운 건지 춤을 추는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닌자인 척을 했네요. 자, 여기서 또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 문 연다. 아, 차를 마시고 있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차 마시는 척 해주다가 또 궁딩이 움직임 실룩살룩 실룩살룩 해주면은 이번 노래도 완벽하게 클리어해버렸죠. 자, 좋아. 근데 이번에는 코인이 너무 조금밖에 안 들어왔다. 괜찮아, 괜찮아. 이 코인으로 또 이 뽑기를 해줄 수 있으니깐요. 자, 제발 스킨! 뭔가 웃긴 거 나왔으면 좋겠다. 또 고양이? 아, 고양이 스킨 한 번 받았는데. 아, 뭐 이거 할아버지 말고 그러면 이번에는 뭘로 해볼까? 이 조개랑 새우 이거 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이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 노래 좋다, 이 노래 좋다. <laughs> 자, 좋아. 불판 위에 있잖아. 아, 살아있는 게 아니었던 거임? 아, 잠깐만. 나 요리되고 있어. 살려줘. 자, 좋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얼른 열심히 뛰어가지고 이 불판에서 탈출해야겠다. 자, 좋아. 죽은 척, 죽은 척, 죽은 척. 아, 요리 잘 되고 있나? 들여다봤지만, 잘 되고 있네. 하지만 난 사실 살아있지. 죽은 척, 죽은 척. 두 번 연속 들어오는 건 선 넘지. 선 넘지. 자, 좋아, 좋아. 다시. 아, 이 불판 위에서 탈출해야 돼요. 죽기 싫다면. 좋아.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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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최대한 열을 줄이려면 이렇게 팔짝팔짝 뛰어줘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0콤보 너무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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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척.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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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이번에는 되게 자주 들여다보는데? 엄마가 요리가 잘 되나 안 되나 확인을 되게 자주 하시네요. 죽은 척, 죽은 척, 죽은 척. 아, 사실은 아주 싱싱한 상태지. 따따따따. 오케이, 다시 죽은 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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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간발의 차였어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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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자, 오케이! 불판에서 탈출 성공! <laughs> 이게 엄마한테 들키지 않고 바다로 다시 돌아가는 거네, 이거는. 아, 이렇게 여러분 새우랑 조개 구워 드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불판 밖으로 도망가 버릴지도 몰라. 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스킨을 끼고 열심히 춤을 춰봤는데요. 지금 제가 못 모은 스킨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세 개는 여러분들이 한번 뽑아보시고 저에게 뭐인지 댓글로 꼭 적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저는 엄마 몰래 춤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